세계의 돈줄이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바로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 한복판엔 다시 등장한 이름이 있죠. 도널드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이 두 번째 임기 첫 외국 순방지로 선택한 곳은 사우디아라비아, 카타르, 그리고 아랍에미리트였습니다. 그가 노린 건 정치가 아니라 거래였죠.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트럼프는 애초에 태생부터 비즈니스맨이죠. 백악관은 이번 순방에서 무려 삼조 이천억 달러, 한화로 사천사백조 원이 넘는 투자 약속을 받아냈다고 밝혔습니다. 중동의 오일머니가 한꺼번에 움직인 겁니다. 하지만 이번엔 무기나 석유 거래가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트럼프는 중동에 에이아이 기술과 디지털 인프라 협력을 제안했습니다. 사우디와 유에이이는 미국의 엔비디아, 에이엠디, 퀄컴 칩을 대규모로 수입하기로 했고, 트럼프 행정부는 이들에게 기술 수출 제한을 완화하는 대신 미국 투자 확대를 요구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외교가 아니라 기술과 자본 교환이었습니다. 트럼프의 방식대로 말이죠. 중동의 국가들은 에이아이, 블록체인, 디지털 통화 같은 미래 산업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 등장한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은 미국 내 규제 불확실성 속에서도 중동 시장에선 눈부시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유에이이 두바이에서 리플은 씨비디씨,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프로젝트에 참여했고, 리플의 기술이 실제 결제 인프라의 기반으로 채택됐습니다. 그리고 두바이 토지청과 협력해서 부동산 소유권을 블록체인으로 토큰화하는 프로젝트에도 합류했습니다. 이건 세계 최초의 공공부동산 토큰화 사례 중 하나로 기록됐죠. 이쯤 되면 트럼프의 중동 거래 외교와 리플의 중동 확장은 묘하게 맞물려 있습니다. 트럼프는 오일머니를 끌어들여 미국의 기술을 수출했고, 리플은 그 기술이 실제로 작동할 수 있는 금융 인프라를 깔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경제 실리 외교가 문을 열었고, 리플은 그 안으로 들어간 셈이죠. 현재 리플은 미국보다 중동에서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규제가 아닌 실용이 중심이 되는 시장, 그곳이 바로 리플의 새로운 본무대입니다. 트럼프는 걸프머니와 손을 맞잡았고 리플에게 두바이라는 거대한 파트너십을 연결해줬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오일머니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트럼프에게 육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 약속을 안겼고 그건 시작에 불과했죠. 이 투자금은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디지털 화폐 인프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일머니가 전통 에너지에서 디지털 금융으로 옮겨가는 거대한 흐름의 시작점은 이미 시작됐고 그 마지막 종착지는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장면은 사우디아라비아의 미래도시 네옴입니다. 백칠십 킬로미터 길이의 유리도시 더 라인, 세계에서 가장 야심찬 국가 프로젝트이자 비전 이공삼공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려온 소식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는 단 이 점 사 킬로미터만 완공된다.
처음에 약속이 절반도 아닌 그저 한 조각으로 쪼개져 버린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돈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석유 재벌국 사우디의 엄청난 자금력으로도 감당이 안 되는 이 도시개발 프로젝트는 지금 이 순간에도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흔들리고 글로벌 금리는 오르며 전통적인 채권 투자만으로는 자금을 메우기가 어려워진 겁니다. 자, 이제 한 가지 의문점이 남습니다. 그럼 프로젝트를 완성시킬 돈은 어디에서 어떻게 만들 것인가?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확인하시죠. 전 세계 모든 금융의 중심 아메리카 드림의 시작, 이 모든 플랜의 시작은 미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도널드 트럼프가 대선 재도전을 선언했을 때 트럼프를 전폭적으로 지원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천재 일론 머스크, 정치계의 절대 강자와 실리콘밸리의 혁신 황제. 이 둘의 만남은 단순한 정치적 연대를 넘어서는 무언가를 암시하고 있는 듯 했죠. 월스트리트와 암호화폐 시장이 들썩였고 전 세계 투자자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의 공조는 세계 금융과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이 확정됐고 암호화폐는 미친 듯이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면 비트코인은 사십팔 퍼센트 급등했고 사상 최고가를 갱신했죠. 도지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이 각각 급등을 보였고 법적 리스크로 몇 년간 고난의 세월을 보냈던 리플은 무려 오백삼십이 퍼센트 폭등하면서 리플 홀더들은 흥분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트럼프는 효율성을 국정 슬로건으로 내세우며 새로운 부처, 정부 효율성부를 만들겠다고 공언했고 그리고 그 앞에 머스크를 내세웠습니다. 머스크는 단순한 기업가가 아닙니다. 전기차 테슬라, 우주항공 스페이스X, 소셜미디어 X, 에이아이 로봇 기업 엑스에이아이까지 미국 첨단 산업의 심장부를 쥔 인물입니다. 트럼프는 이 기술력을 정치 권력과 결합시켜 새로운 질서를 구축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브로맨스를 더 큰 무대로 끌어올린 숨은 고리가 있었습니다. 바로 중동의 오일머니입니다. 먼저 트럼프 측 인맥을 보자면 트럼프의 사위인 자레드 쿠슈너가 있습니다. 쿠슈너는 트럼프 정부 일기 시절 백악관 고문일 때 중동 커넥션의 핵심 인물로 활동했습니다. 아브라함 협정에서 실질적인 모든 책임을 주도했고 사우디, 카타르, 바레인, 이스라엘의 정상들과 끈끈한 교류를 이어왔죠. 그리고 백악관에서 퇴임 직후 그는 어피니티 파트너스라는 사모펀드를 설립하며 중동 자본 네트워크를 빠르게 구축했습니다. 설립 초기 사우디 국부펀드로부터 무려 이십억 달러, 한화로 이조 육천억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을 유치했는데 내부 전문가 패널은 투자 경험 부족을 이유로 반대 의견을 냈지만 빈살만 왕세자가 개인적인 인맥으로 직접 강행한 투자였습니다.
이 자금은 트럼프 정부 시절의 친사우디 행보에 대한 보상인 동시에 트럼프의 대권 재진출을 대비한 보험적 성격으로 해석됐죠. 이후 쿠슈너는 카타르 투자청, 아부다비의 루네이트에서 추가로 십오억 달러를 확보하며 현재 어피니티 파트너스의 총 운용 자산은 약 사십팔억 달러에 달하게 되었습니다. 사우디, 유에이이, 카타르, 심지어 폭스콘 창업자 궈타이밍의 자금까지 끌어들이며 미국, 중동, 이스라엘을 잇는 정치자본 네트워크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트럼프의 정치적 자본과 평행선을 이루듯 머스크도 같은 시기에 사우디와 얽혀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할 때 사우디 알왈리드 왕자는 십구억 달러 지분을 그대로 유지하며 머스크의 외부 최대 파트너로 남습니다. 여기에 카타르 국부 펀드가 삼억 칠천오백만 달러를 얹으며 X는 사실상 걸프머니가 버틴 글로벌 미디어 플랫폼이 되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일 스페이스X 로켓이 케네디 우주센터를 떠났습니다. 탑승자 중에는 특별한 두 사람이 있었죠. 그건 사우디아라비아 최초의 우주인들이었습니다. 라야나 바르나위는 우주로 간 최초의 사우디 여성이 되었죠. 액시엄 미션 투. 이 팔 일간의 여정으로 아이에스에스에서 신경과학 연구와 각종 실험을 수행한 후 오월 삼십일 지구 귀환에 성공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일론 머스크와 사우디가 비전 이공삼공으로 연결되는 단단한 인맥을 만들어줬죠. 이천이십오 년 삼월 머스크는 테슬라의 사우디 공식 진출을 발표합니다. 리야드, 제다, 담맘의 전기차와 충전소 네트워크를 세우겠다는 계획이었죠. 재미있는 건 둘 다 사우디의 비전 이공삼공과 연결된 전략적 움직임이라는 사실입니다. 석유 경제에서 기술 경제로의 전환을 상징하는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머스크의 에이아이 기업 엑스에이아이는 사우디 국부펀드 산하 에이아이 기업 후마인과 데이터 센터 용량 임대 계약을 논의하기 시작합니다. 불과 한 달 뒤 휴마인은 리야드와 담맘에 백 메가와트급 데이터 센터를 착공하죠. 사실상 머스크 에이아이 인프라와 사우디 오일머니의 완벽한 협력을 알린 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림이 점점 그 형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옴이라는 초대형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무한한 자금력을 쥔 사우디와 걸프 국부펀드, 미국이라는 정치적 파워와 연결고리를 담당하는 트럼프 가문, 그리고 기술적 해답을 들고 온 일론 머스크. 이 세 줄기가 결국 하나의 지점에서 만난 겁니다. 완벽하기만 할 것 같았던 네옴 프로젝트. 하지만 계획은 점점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트럼프가 백악관에 복귀하자마자 내세운 것은 새로운 부처, 정부 효율성부 일명 디오지였습니다. 트럼프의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워싱턴은 비효율로 썩었다. 민간식 효율성을 이식하겠다. 그 전면에 선 인물이 바로 머스크였습니다. 머스크는 정부 시스템 개편, 아이티 현대화, 행정 자동화 구상에 깊게 관여했습니다. 하지만 봄이 되자 머스크는 워싱턴 상주 역할에서 물러납니다. 그리고 운명 같은 순간이 다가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트럼프 대통령은 사우디, 유에이이, 카타르 순방을 단행했습니다. 공식 무대 위에선 트럼프가 국가 간 협정을 발표했죠. 그리고 무대 뒤편, 머스크는 각종 포럼과 비즈니스 미팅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사우디 리야드에서 트럼프는 육천억 달러 규모의 미국 투자 계획을 약속받았고 동시에 PIF 산하 에이아이 기업 후마인이 출범을 알렸습니다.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와 연결되는 데이터 센터 인프라, 거대한 에이아이 생태계의 시작이었죠. 그 이후 아부다비에서 미국과 아랍에미리트 간 이천억 달러 협력 발표, 그리고 현장에서 공개된 건 씨비디씨와 디지털 자산 규제 로드맵, 거기에 머스크의 결제 프로젝트 엑스머니가 들어올 수 있는 활주로를 깔았습니다. 최종적으로 카타르까지 일조 이천억 달러 규모의 경제협약, 보잉, 지이의 방산 계약과 함께 실시간 결제 스포츠 관광 에이아이 허브까지 포괄했습니다. 이 시점에 언론은 한 목소리로 외쳤죠. 브로맨스의 절정. 그리고 돌아온 트럼프와 머스크는 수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내놓은 초대형 법안 One Big Beautiful Bill Act, 감세와 지출을 한 번에 묶은 전대미문의 패키지였습니다. 머스크는 이 법안을 두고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비난을 하기 시작했죠. Disgusting abomination, 직역하면 혐오스러운 괴물이라는 뜻이었죠. 그 순간 워싱턴 정가와 월가가 동시에 흔들렸습니다. 트럼프는 곧장 맞불을 놨습니다. 보조금 삭감, 계약 취소, 테슬라가 미국에서 혜택을 보던 구조 전부 재검토하겠다. 그리고 불이 붙었죠. 유월 오일 머스크는 탄핵 여론에 달린 글에 짧게 그러나 치명적인 한 단어를 남겼습니다. Yes. 그날 테슬라 주가는 하루 만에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폭락, 시가총액 천오백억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언론은 일제히 헤드라인을 도배했습니다. 브로맨스의 붕괴, 트럼프 머스크 결별 선언, 중동과 천문학적 금액의 파트너십을 만들고 있는 트럼프와 머스크, 이 중요한 시점에서 모든 게 틀어지는 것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그럼 트럼프와 머스크의 싸움, 과연 전면전이냐고 물으신다면 그것 또한 아닙니다. 이건 일종의 쇼죠. 왜냐? 둘이 너무 가까이 붙어버리면 언론과 규제기관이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엇이든 찾아내려 할 것이고 그럼 그들의 계획이 틀어질 수도 있죠. 그래서 택한 전략이 바로 정치적 거리두기. 앞에서는 욕하고 뒤에서는 협력하는 이중 무대를 생각한 겁니다. 정치판에서 이런 일은 허다합니다. 일종의 정치적 액션이죠. 싸우는 척, 갈라지는 척. 하지만 백스테이지에선 이미 프로젝트가 굴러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고 운명 같은 장면이 나왔습니다. 보수 진영의 아이콘, 찰리 커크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직후 열린 추모식. 거기서 사람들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트럼프와 머스크 같은 무대에 나란히 서서 악수를 나누는 모습, 심지어 같은 자리에 앉아서 오랜 이야기를 나눴죠. 언론은 우연이다, 형식적인 인사다 라고 포장했지만 진짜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우리는 아직 함께한다.
싸움은 쇼윈도일 뿐 네옴 프로젝트는 여전히 두 사람의 손안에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지금 사우디아라비아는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기술 그리고 암호화폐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미래 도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 상징이 바로 백구십삼조 원 규모의 초대형 프로젝트 트랜센던스. 사우디를 단순한 산유국이 아닌 세계 에이아이 허브로 만들겠다는 야심찬 선언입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의 중심엔 우리가 이미 익히 들어온 네옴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네오와 아랍어 무스타쿠발을 합쳐 만든 이름, 새로운 미래라는 뜻을 가진 바로 사우디의 비전 이공삼공을 대표하는 미래 도시입니다. 추산 비용만 무려 육백칠십조 원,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돈이 쏟아지고 있는 초대형 도시 개발 프로젝트, 미래 도시, 지속 가능성, 혁신 기술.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결합한 야심찬 시도로 전 세계의 눈이 이곳을 주목했습니다. 하지만 무리한 진행으로 여러 가지 잡음들이 흘러들어왔죠. 문제는 돈과 기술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위기 속에서 새로운 희망이 떠오릅니다. 바로 트럼프와 머스크죠. 여러분, 네옴은 단순한 미래도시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그건 사우디아라비아가 석유 이후 시대에 전 세계 자본을 끌어오기 위한 거대한 금융 실험장입니다. 네옴 전체 예상 비용은 오천억 달러 이상, 사우디 국부펀드가 매년 오백억에서 육백억 달러를 투자한다 해도 석유 가격 변동과 재정 지출 증가 때문에 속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PIF 순익은 육십 퍼센트 이상 줄었고 아람코의 배당금만으로는 이 자금 수요를 메울 수 없다는 신호가 뚜렷해진 겁니다. 그래서 사우디는 오랜 시간 비즈니스를 통해 끈끈함을 이어온 트럼프와 머스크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계획을 만들기 시작했죠. 세계 자본을 직접 끌어들이자, 그것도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를 통해. 여기서 트럼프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트럼프는 이천이십사 년 대선 과정에서부터 비트코인 채굴을 미국 내 전략산업으로 선언했고 집권 후에는 암호화폐 규제 완화와 친화적 세제를 공언했습니다. 거기다 트럼프 가문은 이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통해 스테이블 코인 발행 및 토큰화 펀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 회사는 유에이이와 자금 라인을 연결하고 있다는 보도까지 나오며 트럼프 가문의 이해관계가 블록체인 쪽에 깊게 얽혀 있음을 보여줍니다. 트럼프는 미국이라는 국가 권력을 등에 업고 사우디, 유에이이, 카타르와의 정치적 관계를 보장합니다. 블록체인 기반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정치적 압박 없이 굴러가도록 보호해줄 수 있는 방패라는 사실이죠. 반면 머스크는 기술적인 해답을 들고 있습니다. 머스크의 X는 이미 비자와 협력해 송금 라이선스를 확장 중입니다. 엑스머니는 글로벌 송금 결제 레일로서 암호화폐와 연결될 수 있는 실물 결제 네트워크가 됩니다. 그리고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는 사우디 PIF 산하 에이아이 기업 후마인과 협력해 백 메가와트급 데이터 센터 건설 프로젝트에 맞물려 있습니다. 이건 네옴과 같은 스마트 시티가 필요로 하는 에이아이 데이터 처리 인프라의 핵심입니다. 스타링크는 네옴 같은 초대형 도시를 연결할 통신망이 되고 테슬라는 사우디 시장에 공식 진출해 전기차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머스크는 말 그대로 미래 도시의 기술적 혈관을 설계할 수 있는 인물인 거죠.
이렇게 중동의 중심에서 트럼프와 머스크 그리고 사우디가 미래를 위해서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사우디가 네옴 프로젝트를 암호화폐와 연결해서 세계 자본을 끌어들이는 구조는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부동산 인프라 토큰화 시장 알더블유에이입니다. 네옴의 땅, 건물, 호텔, 발전소, 심지어 전력망과 담수화 시설까지 이 모든 자산이 블록체인 위에서 토큰화되어 쪼개집니다. 과거에는 몇십억, 몇백억 단위로만 움직이던 초대형 투자였지만 이제는 개인 투자자도 단돈 백 달러로 네옴의 한 조각을 가질 수 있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델이 단순히 기술적 실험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트럼프 가문은 수십 년간 부동산 산업에 몸담아온 대표적인 플레이어입니다. 맨해튼의 고층 빌딩, 호텔, 리조트. 이 경험은 결국 부동산이라는 실물 자산을 어떻게 금융상품으로 바꾸는가에 관한 노하우였고, 지금 그 해답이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화 알더블유에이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는 정치인 이전의 부동산 사업가였고, 이제는 그의 가족이 스테이블 코인과 토큰화 펀드 사업까지 직접 뛰어들었습니다. 즉, 부동산과 블록체인의 결합은 트럼프에게 단순한 투자 모델이 아니라 자신의 과거 산업과 현재 암호화폐 비즈니스를 연결하는 필연적인 교차점입니다. 투명한 smart contract가 권리를 보장하고 글로벌 투자자들의 자금이 실시간으로 흘러드는 구조. 이건 단순한 해외 펀드가 아니라 부동산 산업과 암호화폐 산업이 만나는 지점이고 그 교차점에 트럼프와 같은 인물들이 자리하고 있는 겁니다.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인 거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왜 알더블유에이에 이토록 매달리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둘째, 송금 결제 네트워크입니다. 네옴은 수만 명의 근로자와 수백 개의 글로벌 기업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들의 급여, 기업 간 결제, 해외 송금이 매일 수십억 달러 규모로 오갑니다. 과거라면 은행망을 타고 이에서 삼 일씩 지연되고 수수료만 수백억 원이 빠져나갔을 겁니다. 하지만 블록체인 위에 올라타면 이 모든 흐름이 실시간 저비용으로 투명하게 바뀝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결제 인프라의 길을 깔고 있는 주체가 누구냐는 겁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머스크의 X는 이미 미국 사십여 개 주에서 송금 라이선스를 취득했고 비자와 손잡고 엑스머니라는 글로벌 송금, 결제 플랫폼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피투피 송금이 아니라 향후 씨비디씨와 암호화폐 결제를 흡수할 수 있는 실물 결제 레일이 됩니다. 그리고 머스크의 인프라는 단순히 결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스타링크는 네옴 같은 미래 도시 전역을 커버할 통신망이 되고 테슬라는 에너지, 교통 인프라와 결제 시스템을 직접 연결합니다. 즉, 머스크는 결제 네트워크를 기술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라는 거죠. 블록체인 암호화폐가 네옴에서 실사용화되려면 그 토대를 깔아줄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필요한데 바로 머스크의 위성망, 전기차, 에이아이 결제 플랫폼이 그 역할을 담당하는 겁니다. 이것 또한 서로에게 윈윈일 수 있는 거죠. 이더리움 같은 기존 블록체인은 초당 수백 건밖에 처리하지 못합니다.
글로벌 송금이나 부동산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려면 훨씬 빠른 속도와 안정성이 필요하죠. 하지만 단순히 빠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현실의 자산을 디지털 세계에 안전하게 연결할 기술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의 실제 소유권, 채권의 만기와 이자율, 금이나 달러 환율, 이런 것들이 자동으로 블록체인에 반영돼야 신뢰할 수 있는 금융 서비스가 만들어집니다. 바로 이 역할을 해내는 특정 네트워크가 이미 전 세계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팀은 그 네트워크가 무엇인지 직접 확인했습니다. 세계 해외 송금 시장은 연간 팔천오백억 달러 규모에 달하고 여기에 부동산, 채권, 주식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시장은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조 달러 이상으로 성장할 거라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거래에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가 있어야 한다는 것. 이미 글로벌 대출 결제 플랫폼들이 이 네트워크를 활용해 거래 데이터를 주고받고 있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Tokenization is the next generation for markets. 토큰화는 금융시장의 다음 세대라는 것이죠. 그만큼 이 시장의 잠재력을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주요 글로벌 투자기관과 금융기관들도 앞으로 금융산업의 핵심 무대가 암호화폐와 토큰화 시장이 될 것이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미국의 규제에 막혀 휘청거립니다. 증권 논란이 불거지면 한 발짝도 나아가기 힘들죠. 우리는 리플과 에스이씨의 오랜 법정 공방을 통해서 충분히 그 흐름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네트워크는 다릅니다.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금융 인프라에 가깝기 때문에 규제 리스크가 낮습니다. 게다가 국제금융 표준 체계와 호환되기 때문에 은행 씨비디씨, 국제 송금망 같은 제도권 금융과도 바로 연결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트너십입니다. 중동뿐만 아니라 유럽과 아시아의 대형 은행들과 금융기관들, 글로벌 카드사들, 그리고 무엇보다 세계 최대 은행 간 송금망까지 이미 이 네트워크와 함께 실험을 진행했고 실제로 자산을 블록체인 간에 옮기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건 다른 의미로는 아직 검증되지 않은 개념이 아니라 제도권 금융이 직접 시험대에 올려놓은 기술이라는 뜻이 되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트럼프는 부동산 토큰화로 새로운 자본시장을 열었고 머스크는 글로벌 결제 인프라를 깔았습니다. 사우디의 석유 달러는 이제 블록체인으로 흘러들어옵니다. 이 모든 흐름을 연결하는 마지막 퍼즐, 실물 데이터를 안전하게 디지털 자산으로 바꾸고 국제금융과 이미 손을 잡은 네트워크, 바로 이 기술이 다가올 이십조 달러 시장의 필수 인프라입니다. 그리고 저희 팀이 확신을 가지게 된 진짜 중요한 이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라스베이거스 유에프씨 삼백구, 트럼프 대통령 옆에는 사우디 국부펀드 총괄 야시르 알루마얀이 동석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일론 머스크가 앉아 있었죠. 경기 관람 중에도 수많은 대화를 이어갔고 그 이후 식사 자리까지 함께하면서 흥미로운 프레임을 완성시켰습니다.
정치, 오일머니, 테크 황제가 같은 프레임 안에 들어온 순간 언론은 이 장면을 두고 묘하다라고 반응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장소는 백악관. 트럼프는 다시 알루마얀과 마주했습니다. 이번엔 수십억 달러가 걸린 피지에이 투어와 LIV 골프 통합 논의. 겉으론 스포츠 협상 같지만 사실상 사우디의 국부펀드가 계획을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그 한복판에 트럼프가 있었습니다. 그 후 이천이십오 년 오월 리야드 투자 포럼. 트럼프는 머스크를 직접 데리고 와 왕세자 빈살만에게 소개했습니다. 사우디 중요 인사들이 모였고 그 자리에 알루마얀이 있었습니다. 수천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협약, 미국의 정치, 실리콘밸리의 기술, 사우디의 오일머니가 같은 무대에 올랐습니다. 여러분, 한두 번의 만남이라면 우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에프씨 경기장, 백악관, 리야드까지 세 번의 다른 무대에서 세 인물이 계속 교차한다? 이건 단순한 동행이 아닙니다. 반복되는 만남, 이어지는 그림, 그리고 그 중심에는 늘 사우디 국부펀드의 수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질문이 생깁니다. 정말 단순한 이벤트일까요? 아니면 치밀하게 짜인 시나리오 위에서 정치와 자본, 기술이 움직이고 있는 걸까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만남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수상한 동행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추측이 아닙니다. 모두 기사, 데이터, 실제 보도를 기반으로 하나하나 맞춰본 팩트죠. 그리고 저희 팀은 그 조각들을 더 깊게 이어붙였습니다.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자본과 정치, 기술이 어디로 흐르는지 그 숨은 길까지 확인한 겁니다. 저희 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 암호화폐가 본격적으로 사우디 니옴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글로벌 인프라와 협업을 시작하는 순간 분명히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하고 급격한 성장을 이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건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사 년 불장, 그 이상의 상승도 가능할 것이다라는 판단입니다. 이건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영상 안에서는 이름을 밝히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댓글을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직접 정리한 자료와 구체적인 암호화폐까지 공유드리겠습니다. 대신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라는 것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댓글을 남겨주셨다면 공일공 삼삼칠팔 육육오팔로 사우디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이 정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릴 것을 저희 채널을 걸고 약속드리겠습니다. 믿고 안 믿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흐름이 이미 시작됐다는 사실입니다. 자본의 방향은 돌이킬 수 없고 기차는 이미 출발했습니다. 이제 선택은 두 가지뿐입니다. 이전 암호화폐 불장들을 지나쳐 갔던 것처럼 그저 바라보며 지나칠 것인가, 아니면 함께 올라타서 기회의 자리에 앉을 것인가. 판은 이미 깔렸습니다. 이제 결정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고 공일공 삼삼칠팔 육육오팔로 사우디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